사건의 이면을 읽고 뉴스의 맥을 짚는 방송 시사인 팟캐스트 경제인싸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시사인 팟캐스트 경제인싸 진행을 맡은 시사인 독자 대표 최강기입니다. 이 경제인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점점 꽤 많이 늘고 있습니다. 오늘도 네, 소개할 때 나오세요.
정말입니까?
저, 네. 하여간 성질이 저렇게 급한데 올라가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진 않고 있지만 <laughs> 듣는 분들은 꾸준히 듣고 있는 경제인싸 함께 진행하는 분들, 네, 우리 이종태 팀장님, 네, 인사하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아까의 그 호기는 또 어디 가고 또, 아, 진짜 기복이 심해 이 경제가.
아, 예, 안녕하십니까? 굉장히 고생이 많으시죠?
<laughs> 그렇죠. <laughs> 좋아요, 좋아요. 네, 경제팀장 이종태 팀장님 나오셨고요. 네, 경제 뉴스를 좀 조목조목 짚어주실 분이 있죠. 우리 차영석 기자도 왔습니다.
Hi, 차영석입니다.
건방지잖아, 이건 좀.
설마 저걸 준비해 오신 건가요? <laughs>
다시 하세요.
다시 하겠습니다.
아, 진짜.
안녕하십니까, 차영석입니다.
네, 이건 편집하지 말고 이렇게 넣어봐요. 어떤 반응이 있나. <laughs> 아, 그리고 지난주부터 역시 이렇게 경제 인싸에 새로운 활력을 넣고 있죠. 우리 이 팟캐스트를 책임지고 있는 마타리 윤원선 씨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예, 추임새 담당 마탈입니다. <laughs>
<laughs> 방송이 아주 그냥 매회 늘어. 다음에 이제 또 새로운 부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때요?
무슨 부업 할까요?
팟캐스트를 하나 독립적으로 <laughs> 만들어.
아, 그럴까요? <laughs>
사실은 굉장히 존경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제가 보니까 두 분은 늘 그래요. 이종태 팀장님이 나타나면 우리 마타하리도 아, 너무 재밌어요. 진짜 그 코드, 개그 코드 딱딱 맞아요. 이러는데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나는.
아, 진짜요?
<laughs> 난 쏘리 이후에 별로 터진 게 없어.
너무 재밌는데?
<laughs> 잠깐. 네.
분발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늘 한번 그 귀 기울여 들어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제 첫 번째 경제 뉴스 픽픽픽 차영석 기자가 좀 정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남 3구 그리고 마용성이라고 들어봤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보통 마포구, 용산구, 성동구. 그렇죠. 저희 옆 동네가 성동구인데 이 마용성을 포함해서 강남 3구까지 갭투자 비중이 이렇게 좀 관련해서 뉴스가 올라왔다고요? 그냥
그러니까 지난해 서울, 세종시 등 이 투기과열 지구에서 이뤄진 3억 원 이상 주택거래 가운데 절반 이상이 입주하지 않고 보증금 낀 상태로 한 그러한 갭 투자일 가능성이 있는 걸로 그렇게 드러났습니다.
네.
이게 최근 이제 한겨레 보도인데요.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의 안호영 의원실 자료로 해서 근거를 해서 쓴 기사인데, 국토교통부에서 자금 조달 및 입주 계획서 현황 자료를 냈고 그 자료를 바탕으로 분석한 결과인데 2018년에 투기과열 지구 안에서 주택 매매가 한 16만 건 정도가 있었고 이때 절반이 보증금을 끼고 실제 입주는 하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나타난 거죠.
네. 예예. 예예. 그렇군요.
근데 이제 이런 자료가 있었다는 게 좀 사실 이제 새로운 거거든요. 갭투자 이렇게 말만 많았지 어느 정도인지 사실 잘 몰랐다고 하던데.
그렇죠. 대충 어느 정도 규모인지는 2017년 9월 달에 주택법 시행령을 개정하면서 투기과열 지구에서 3억 원 이상 주택을 만약 거래를 하게 되면 자금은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그리고 입주는 어떻게 할 것인지 이런 뭐 자금 조달 및 입주 계획서를 제출하도록 했어요.
네. 음. 네. 음. 예.
그래서 이 주택을 사는 사람들은 계획서에다가 실제 입주 여부도 밝혀야 되고 그다음 보증금은 얼마인 건지 이런 것도 상세 항목을 밝혀야 되는데 지금 2017년 이후에 투기과열지구가 어디냐면 서울, 그리고 과천시, 분당구, 대구 수성구, 세종시, 그리고 2018년 8월에 하남시하고 광명시 같은 경우가 지금 투기과열지구로 추가 지정된 상태거든요.
음. 네. 네. 예. 음.
그러니까 이들 지역에서 3억 원 이상 집을 거래할 경우에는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입주를 하는지 그리고 이 주택을 거래할 때 자금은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를 어쨌든 제출을 해야 되고 정부 당국에서는 그러니까 이 갭투자 현황을 좀 파악을 하려면 어쨌든 이런 자금 조달 계획서 분석이 지금으로서는 유일하고 갭투자 규모를 추정하는 통계치가 공개된 것도 이번이 처음인 거죠.
네네. 음. 음. 그렇군요. 음.
그러니까 추정을 할 수 있는 통계치가 공개된 게.
그렇군요. 2017년 9월 그 주택법 시행령 개정 이후에 이런 것들을 이제 작성하게 되면서 갭투자에 대한 어떤 실체가 이렇게 좀 드러나게 된 건데 지역별로 어떻게 좀 추정 비중이 어떤지 좀 알 수 있을까요?
그냥 제가 퍼센테이지만 대충 좀 말씀드리면 서울 전체 같은 경우에는 한 53.8%.
네. 그러니까 절반이네요, 절반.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리고 분당구 같은 경우가 이게 전국에 가장 높았는데 66.9%, 광명시가 38.6%, 대구 수성구가 34.7%, 하남시가 31.2% 이런 순이었어요.
음. 아. 예. 음. 그렇군요.
예.
근데 아무래도 이제 서울의 집값이 가장 관심이 많을 텐데 이 강남 요즘 뭐 특히 떠오르는 아까 마용성 뭐 마포
그러니까 처음 들으면 이게 마용성이 뭔가 하는데 마포, 용산, 성동.
그러니까요. 성동.
예.
네. 이 거기는 좀 어떤지 궁금하네요.
이 갭투자 관련해서 제일 이렇게 이 사람들이 갭투자 갭투자 입에 많이 오를 때가 2018년 1월 달 그쯤이었다고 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를 기준으로 해서 서울 시내 갭투자를 추정할 수 있는 그런 거래 비율을 따져보면 예를 들어서 성동구가 76.1%로 제일 높았고 아까 얘기했던 뭐 강남구, 용산구, 송파구, 서초구 이런 데들이 모두 다 70% 넘었어요.
음. 음. 네. 아 그러네요.
그리고 마포구 같은 경우도 66.7%로 꽤 높은, 그렇죠.
거의 70%네요. 네.
그러니까 이 지금 강남 3구하고 이 마용성이 가격 상승이 좀 폭이 좀 많았는데 결국 이 동네에서 집값 상승을 기대한 그런 수요들이 쏠렸다고 좀 봐야죠.
음.
그러니까 이런 말씀이죠. 예컨대 집값이 6억인데
음.
네.
예를 들어 지금 전세가 4억이에요.
네.
네.
4억이면 그 집을 새로 사는 사람들이 말하자면 그 집 주인한테는 2억을 주고 그 집을 산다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야기죠. 4억은 주지 않고.
네.
그래서 말하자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기 밑천이 덜 들어가는
그러니까 자기한테 그 갭만 딱 필요한 거죠.
음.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많은 이제 무주택자들이 분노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비중이 그렇게 높았단 말이죠.
음. 음.
그러니까 전세 사는 사람인 바뀌지 않고 집 소유자만 바뀌는 거죠.
음.
그래서 집을 새로 사는 사람은 그 전체 집값에서 보증금을 뺀 그게 이제 그래서 갭 투자란 말을 쓴 거잖아요.
그치.
그 갭만큼만 자기가 조달을 하면 되는 거였다 이거죠.
네.
음, 음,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거기서 그 안에도 이제 실수요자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당장 들어가지 못하니까 이제 일단 사놓고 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갭 투자 추정 비율이라는 게 이제 참 어떤 면에서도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럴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보증금을 끼고서 이렇게 주택 매매를 했다고 해서 모두 갭 투자라고 사실 이렇게 투자의 목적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운데 그래도 지금 상태에서는 입주하지 않고서 전세를 끼고 산 주택 매매 규모를 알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자료가 좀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음. 음. 음.
그리고 보면 이 전세를 끼고서 주택 매매를 할 때 요 비율이 그럼 어느 정도로 왔다 갔다 하느냐 그거를 한번 보는 게 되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작년 하여간 1월 막 이쯤에 신문에 갭투자 갭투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얘기들 많았고 젊은 사람들도 그래가지고 뭐 갭투자 한다 막 이런 보도들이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많이 나왔었거든요.
예예예. 음.
2017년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얘기한 것처럼 주택거래에서 요 갭투자로 추정되는 규모들이 대략 30% 후반에서 40% 후반 정도였어요.
음. 음.
음,
그러다가 2018년 1월 달, 그러니까 작년 1월 달에 이게 59.5%로 이렇게 뛰어올라요.
음.
퍼센티지가 확 올라가는 거죠. 그러다가 2018년 9월까지 계속 이렇게 40% 후반에서 50% 후반까지 하다가 9.13 대책이 발표되고 나서 이게 숫자가 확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음.
9.13 대책 그때 나오고 나서 지난해 11월 달에 38.6%, 12월에 39.4%. 그러니까 고점일 때는 아까 한 59%까지 갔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게 한 39%대로 떨어진 거니까 한 20%포인트가 떨어진 거죠.
음. 그렇죠.
결국에는 9.13 대책 때 그 대출 규제를 중심으로 해서 다주택자들 주택 거래를 하는 걸 좀 막았잖아요.
음. 네.
음, 음.
그게 어느 정도는 사실 효과를 봤다고
음.
음.
볼 수 있죠. 이 자료에 따르면.
음.
예.
어쨌건 이 부동산 시장에서 그 주택 가격을 상승시키는 아주 주요한 지역, 뭐 강남 3구나 마영성이라든지 서울 같은 경우는 이런 데서 갭 투자를 하면서까지 어떻게 그 이동이 됐는지, 돈이 흐름이 어떻게 갔는지, 부동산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 파악할 수 있는 유의미한 자료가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 부동산 정책을 펼쳐나가는데도 또 참고할 만한 의미 있는 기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되네요.
네, 이 자료 재밌는 자료인 것 같아요. 이런 수치의 변화를 들여다보는 것도.
네네. 나는 근데 자꾸 이런 얘기할 때마다 이건 아주 딴 얘기인데요.
예.
괜히 이런데 진작에 샀어야 되는 건 아닌가.
<laughs>
지금 네.
하나만한 생각이에요. <laughs>
그리고 저번 우리 방송 때 얘기한 것처럼
우리 옆 동네 성동구인데 왜 이렇게 오른 거야? 막 이런 생각도
이종태
저도 성동구 옆에 사는데.
들고. <laughs>
기자를 제외하고 우리 셋은 빨리 부채를 갚아야 돼요.
부채 얘기 그만해요 지금. <laughs>
전 진짜 얼마 안 됩니다.
부럽습니다.
잘났어요 진짜.
좋으시겠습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건 부채 많은 사람들과 부채 없는 사람이 함께 진행하고 있는 경제인싸. 그 갭투자와 관련된 그 추정 자료가 또 이렇게 유의미하게 분석되고 있다는 거 오늘 첫 번째 뉴스로 좀 뽑아봤고요. 또 눈여겨볼 만한 칼럼도 있다고 하는데요. 창석 기자가 준비하셨죠?
지난주에 그 한겨레에 실린 칼럼 이원재 랩 2050 대표가 쓴 선별복지의 함정이란 칼럼이 있었고요.
네.
그리고 경향신문에는 홍기빈 칼폴라니 사회경제연구소 소장이 보편적 복지에 대한 회의라는 글을 썼는데 이 두 칼럼이 공교롭게도 이 선별복지하고 보편복지에 대한 좀 약간 생각할 만한 거리를 던져줘서
네. 그래요? 어떤 내용인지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세요.
예, 일단 제목을 제가 불러드렸잖아요.
네.
선별복지의 함정 그리고 보편적 복지에 대한 회의. 칼럼을 좀 검색을 해서 한번 꼭 읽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글을 말로 좀 설명하는 것보다 글을 읽어보는 게 좋은데 먼저 그 이원재 대표의 글 선별복지의 함정은 이런 내용입니다.
네.
선별복지라는 게 가난한 사람들한테 집중한다는 복지, 그걸 선별복지고 그리고 모든 사람한테 지급하는 거를 보편복지라고 이제 볼 경우에 이원재 대표의 글에 따르면 선별복지는 좀 약간 몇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네. 그렇죠.
하나는 받는 사람의 존엄성을 침해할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수혜자들이 이제 계속 스스로 이제 가난을 좀 입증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좀 있고요.
그러니까 그 예전에 무상급식 뭐 이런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꼭 그 선별 가리기 시작하면 일부 아이들이 무상급식을 먹게 되면 이게 가난해서 얻어먹는 공짜밥이 되어버리는 것처럼.
네. 낙인이잖아요, 일종의. 네.
이게 대학교 등록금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저희가 대학 기자상이라는 걸 이제 매년 하는데 저희 언론사니까 거기에서 이제 재작년에 대학 기자상에서 대상을 받았던 친구들이 낸 기사가 이제 이거하고 선별복지하고 똑같은 내용인데 대학 등록금을 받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가난한지를 증명하는 서류들을 막 내야 한다는 내용의 기사였어요.
네. 네.
그거 읽으면서도 되게 생각이 많이 들었었는데 똑같은 내용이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 적절한 아주 타이밍에 좋은 피드백이었어요.
<laughs>
잘해, 마타리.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선별복지의 두 번째 문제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 선별하는 과정에서 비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복지 대상자를 찾는 공무원도 있어야 되고 저 사람이 제대로 급여를 타가고 있는 게 맞는지 그런지 이걸 또 잡아내는 공무원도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실제로 아동수당을 도입하는 과정에서 이제 상위 10% 소득 가구를 선별하는 데 드는 비용이 그 가구들한테 그냥 아동수당을 줄 때 하는 비용하고 비슷하다는 연구 결과도 실제로 있었대요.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그 기사 봤어요.
예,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고 세 번째는 이렇게 정확하게 선별 가려내는 게 불가능하다.
네.
그래서 사각지대가 나온다는 건데 2014년도에 왜 송파 세모녀 사건 같은 경우 이렇게 그런 예가 좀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원재 대표의 글은 이제 모두가 똑같이 나누어 봤대 많이 벌면 많이 내도록 하자. 그리고 어렵더라도 그 방향으로 가야지 사회의 수준이 한 단계 높아진다. 이제 이런 이제 글의 내용이었어요.
네. 그렇군요.
이제 홍기빈 소장의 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민이 많이 담긴 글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목이 이제 보편적 복지에 대한 회의 이런 건데 이분은 제가 알기로는 복지국가 운동에 되게 열심히 나섰던 분이고 실제로 그 무상급식 때 당시 이제 복지 논쟁이 있을 때 강연도 많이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분은 이제 글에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그래요? 예예예. 음. 근데
그러니까 무상급식 논쟁을 거치면서 복지가 가난하고 힘든 사람을 돕는 것이 아니라 산업사회 모든 성원들이 보편적인 삶의 권리로서 복지를 주장할 수 있다. 이런 인식의 변화가 있었고 본인도 당시에 그런 흐름에 공감을 했기 때문에 열심히 강연을 하러 다녔다.
네네. 음음음음.
근데 그 복지 현장에서 일하는 한 공무원이 이런 질문을 했다는 거예요. 취약계층의 상태가 정말로 심각하고 지금 현재 복지 재원이 이 사람들을 모두 다 만족스럽게 하기 개선하는 데는 굉장히 부족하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상태에서 만약 중산층까지 복지 혜택을 받게 되면 실제로 못 사는 사람한테 가는 몫까지 털어가게 되는 그런 부작용이 생긴다.
음.
이제 이런 얘기를 질문을 하고 그래서 당시에 이 홍기빈 소장은 교과서에 나오는 논리대로 이제 그거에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복지가 국가의 그 시혜적 성격을 가진 그냥 베푸는 식으로 이렇게 그런 성격만 띄게 된다면 이게 언제든지 삭감될 수 있고 보편적 복지가 만약 이제 시행이 되면 중산층도 사실 이 혜택을 좀 입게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중산층도 복지 정책을 지지하게 되고 그래서 복지 재원을 마련하기 위한 증세에도 나중에 찬성하게 될 거다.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모든 사람이 그런 혜택을 입게 되면 그 폭넓은 계층들이 일종의 복지 동맹이라고, 그러니까 복지를 지지하는 이런 그룹이 되는 거죠.
음음음. 네. 음음음.
그래서 그런 복지 동맹이 성립하게 되면 그럼 결국에는 북유럽의 핵심도 그런 것이다. 복지 동맹을 형성하는 것.
네.
그런데 이 글에서의 이 고민은 이 뒷부분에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기는 얘기를 했는데
음. 그건 아까 이원재 소장하고도 이제 조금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실제로 교과서에 나오는 것처럼 복지 동맹은 형성되지 않고 있다. 중산층들이 증세에 대해서 되게 거부감을 아직도 많이 갖고 있고 증세 없는 복지라는 구호가 이제 마치 정치권에서는 당연한 것처럼 이렇게 지금 외쳐지고 있는 상황이다.
맞아요. 네. 음.
근데 사실 증세 없는 보편 복지는 가능하지 않다는 거거든요. 가능하지 않고 누구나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으려면 조세 부담률을 획기적으로 높여야 되는데 지금 상태에서 이 보편적 복지의 수혜자인 중산층은 세금을 늘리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심하고 교과서에 나오는 복지동맹은 지금 형성되지 않고 복지 재원이 이렇게 계속 확 늘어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아까 전에 이 홍기빈 소장이 강연에서 그 어떤 한 공무원이 얘기했다는 질문 있잖아요.
아. 음. 네. 중요한 지적이네요. 그렇죠.
실제로 재원이 늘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대상만 늘린다면 중산층으로 복지의 대상만 늘린다면 정말 어려운 사람들한테 가야 될 그런 재원들마저도 이렇게 제대로 못 가는 거 아니냐.
절실한 분들이 제대로 갈 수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홍기빈 소장의 그 마지막 문장이 되게 좀 쓸쓸한데 이렇게 끝내요.
네.
이제 나는 믿음을 잃었다. 증세 문제에 대해 요지부동으로 버티는 중산층과 기성 정당들이 버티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 보편적 복지가 한국 사회에 나아갈 바라고 외칠 배짱은 더 이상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글을 끝맺음을 하는데 보편적 복지와 선별적 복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할 만한 거리를 던져주는 두 개의 칼럼이 비슷한 시기에 나와서 한번 독자 청취자분들하고 같이 한번 좀 생각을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렇죠.
예.
사실 그 무상급식과 관련해서 이 보편적 복지에 관련한 어떤 사회적인 어떤 논쟁 또 일정한 합의 같은 것들은 좀 이제 그 의식의 전환이 조금 되긴 됐는데 이 홍기빈 소장님의 이 칼럼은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해서 꼭 짚어야 될 디딤돌 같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제 나는 믿음을 잃었다. 이게 너무 포기하시지 마시고 우리가 또 힘을 모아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정치권에서도 진짜 늘 얘기하는 게 증세 없는 복지 이러니까 그럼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사실 한 걸음도 이보다 더 나아가기는 어려운 일이니까요. 하여간 좀 지혜를 모아야 될 것 같고 우리가 한번 여러 가지로 좀 생각해 볼 의미 있는 복지와 관련해서는 지금 참 많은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잘 골라왔어요. 칼럼 두 개.
이 복지하고 증세 이 부분은 이종태 선배가 되게 진짜 전문가인데.
아까 이게 얘기했는데 피식 웃으시던데 그거 무슨 의미예요?
전혀 전문가는 아니고요.
네.
다만 제가 볼 때는 두 분은 같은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사실은
네. 네.
예, 예, 예.
같은 이야기를 한 것이고, 우리나라의 중위 가구 소득 그거를 1인 가구 기준으로 볼 때는 100만 원 후반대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자기보다 더 본인보다 더 힘들게 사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좀 감안하고요.
네. 음.
감안하고 생각을 해야지 모두가 좋아지는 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기본적으로 뭐 보편복지든 뭐 아무래도 복지라는 건 그런 정신을 밑에 깔고 있는 거고요.
그렇죠. 음음.
다만 홍 소장님이 굉장히 많이 절망하신 것 같은데, 제가 보기로는 어떤 복지 동맹이라는 어떤 이 사회적인 블록이 구성되는 것은 상당히 오랜 세월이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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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음음.
그래서 조금 절망하시기에는 이런 것이 아닌가 정도만 말씀드리지요.
음. 그래요. 우리 마음이 이렇게 낼 수 있는 게 돼야 되는데 세상에 제일 아까운 건 세금이라고 막 이럴 정도로.
그래요. 맞아요.
아니, 솔직히 그렇잖아요. 이렇게 내 돈 나가는 게. 근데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대부분 더 많은, 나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지금도 어렵게 지내고 계시고 그게 결국에는 모두가 다 더불어 함께 잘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지 나도 행복해질 수 있으니까요. 열심히 또 복지 동맹을 향해서 나아갑시다. 냅시다. 부채가 있지만 우리 열심히 냅시다. 그럼 밀린 세금 없죠?
눈물이 납니다. <laughs> 눈물이 납니다.
마타리. 어? 있나 보네.
<laughs> 세금 없어요. 저도 이번에 연말정산에서 토해냈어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 토해낼 때 되게 씁쓸해요. 쓰리고. 그렇죠?
저는 행복했습니다.
아, 진심이세요?
예.
<laughs>
그런데 아까부터 이렇게 볼펜 돌리면서 막 불안해하고 막 그래. <laughs>
원래 이 방에 들어오면은 그렇게 됩니다.
<laughs> 뭘 토한다는 건 사실 되게 부담스러운 일인데, 아, 그 복지동맹이란 말이 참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비장하면서도 따뜻한 울타리 같은 의미일 것 같아요.
그 재원들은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고민들을 한 번씩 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튼 뭐 제일 좋은 거는 정세 없이 복지를 하는 건데, 예, 그런데 그게 힘드니까요.
그럴 수는 없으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아무튼 정세 없는 복지 같은 이야기하는 정치인들은 굉장히 짜증이 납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게 다 표면 바라고 말이야. 진짜. 어떻게 되냐고. 그럼 어디서 나오냐고 돈은. 하여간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어. 아, 진짜. 그럴 때 욕 좀 해요. 그리고 전부 그냥 점잖게 저는 그런 거 싫어합니다 이러지 말고. 내가 할까요?
대가리 때려줘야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세 번째 이제 아이템이 이 직장인들 유튜버 뭐 안 되나요? 뭐 이런 얘기를 갖고 오셨나요? 이게 뭔가요?
한국일보에 나온 좀 재미있는 기사인데 이게 포털에도 이 기사 되게 오랫동안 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요즘 직장인들도 유튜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뭐 요즘 그 직장인 브이로그라고 이 자신의 일상을 영상으로 기록한 컨텐츠들 이런 것들 많이 하는데 뭐 변호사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교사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직장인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자기 일상을 이렇게 기록하는 이런 걸 이제 유튜브로 내보내는 이런 그걸 많이 하는데 근데 어떤 회사들 같은 경우는 겸업 금지 조항을 내밀면서 그러니까 그 활동에 대해서 좀 꺼려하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네. 개인 방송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회사 이미지를 좀 실추할 수 있으니까 그만해라.
아. 네.
약간 이런 식의 지금 그래서 약간 고민하는 직장인들이 많다고 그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노동법에 정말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건가요?
대부분 기업들은 근로계약 조건 보면은 겸직을 허용치 않는다는 내용을 이렇게 명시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실제로 좀 약간 이런 조항들 때문에 이게 유튜버가 겸업금지 규정에 걸리냐 안 걸리냐 이게 사실 개인들 입장에서는 좀 불안할 거예요. 특히 대기업들 이거 깐깐하게 적용하기 시작하면.
아니 근데 자기 일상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드는 건데 그 어떤 면에서는 개인의 뭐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걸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이게 꼭
기업 입장에서는 사실 그런 고민이 들 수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종태 기자가 이제 유튜버 채널을 개설을 해가지고 온갖 쌍욕을 다 만약에 유튜버 그 채널에서 한다.
저는 그렇게 하죠.
그런데 그럼 이제 회사 입장에서 볼 때 그 구독자 수가 막 10만 명이 넘어가.
욕쟁이 기자 말하면서.
욕쟁이 욕쟁이 이러면서 그러면 사실 회사 입장에서는 그 영향력이라는 게 이제 미디어에 준하기 때문에 이제 그럴 경우 약간 사실 좀 난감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음.
이 뉴미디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삶으로 들어오면서 이런 이제 논란도 좀 생기는 것 같은데 이 노동법 전문가들의 얘기는 그러니까 부업의 자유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부업으로 본업을 소홀히 했을 경우에나 경고할 수 있지 업무와 관련된 내용이 아니라면 사측이 이거를 문제 삼을 수는 없다.
음. 음.
그리고 근태가 나빠질 수 있다는 이유만으로 퇴근 후의 시간까지 개입해서는 안 된다.
음.
이제 이런 얘기고요.
아.
일본 후생노동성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그 회사의 이익이나 명예를 침해하는 경우에만 겸업을 금지하는 그런 네거티브 규제 방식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쨌건 보면 이 유튜브가 대세다 보니까 이제 이런 문제가 되는 거 아닐까요?
사실. 예. 그렇죠.
아, 어마어마한가 봐.
그래서 요즘 뭐 대세
네, 이 문제는 진짜 지금 이제 기사화가 됐지만 점점 더 커질 것 같아요.
음.
이 문제는. 요즘 직장인들 제 친구들하고 만나서 이제 이야기하다 보면 이제 아 우리 회사는 어떻고 우리 회사는 어떻고 진짜 막 욕을 하다가 이제 끝에는 유튜버가 되자.
음.
<laughs> 다 이게 결론이거든요.
아.
이게 항상 결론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거든요.
아 유튜버를 해서 이렇게 수익을 얻자.
직장에 예. 네. 그러니까 이게 회사가 뭐 이게 싫고 저게 싫고 막 회사 욕을 다 같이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뭐 우리끼리 사업을 할까 막 이러다가 아니야 우리는 사업을 못 해.
음. 음음. <laughs>
그래 우리 모두 유튜버가 되자 막 이러면서 마무리를 하는데.
마타리가 왜 열심히 하나 했더니 예, 딴 생각이
<laughs>
그 유튜브 이야기 나온 김에 시사인도 유튜브 채널 있거든요.
있었구만.
그래서 지금 그 MB 집 앞에서 100시간 연속 뻗치기.
음. 네.
그러니까 24시간 동안 기자들이 돌아가면서 뻗치기 하고 있는데 이 팟캐스트 나갈 때쯤이면은 끝날 수도 있는데 아무튼 저희 시사인 유튜브 채널이랑 이 팟캐스트 구독, 좋아요, 알람 꼭 해주시고요.
그렇죠. 뭐 끝날 수도 있겠죠. 네. 그렇죠.
뭐 이 얘기를 하려고 이 뉴스를 고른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아유, 이 이야기는 시사인 디지털 편집 <laughs> 미디어 팀장이신 차용석 기자가 꼭 의도적으로 고른 건 아니지만 참고하시라고 골라왔다고 하네요.
뭐 구독, 알람, 좋아요 3종 세트.
그래요.
네.
사실 뭐 100시간 릴레이 아니더라도 이 그 시사인 유튜브는 계속 또 진행이 되니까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우리도 뭐 그럼 영상으로 합시다. 영상 만들어서 유튜브로.
그러니까요. 보이는 라디오 뭐 이런 거 해요.
그래요. 자신 있어요, 마타리?
저는 뭐 자신 있는데요.
줘봐. <laughs> 오, 완전 자신 있어 지금.
저 완전 자신 있는데요.
오, 자신감 만땅. 저 이종태 팀장님 어떻게 보이는 라디오?
뭐
아니 뭐.
그거 하면은 저 연필 돌리는 거 다 보이겠네요.
<laughs> 그렇지. 산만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계속 떨어뜨리고 막 지금 책상
아유, 그러니까.
인간미 넘치고 얼마나 좋아요.
치고 막.
아, 나 진짜 끈끈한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동료해. 끈끈한 동료해.
윤원선 씨는 이종태 팀장 편이야 항상.
<laughs>
그냥 하신 대로 쭉 합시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경제인싸, 경제뉴스 차영석 기자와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이 복지 동맹 이 관련해서 이 뉴스가 참 오래 기억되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지요? 댓글로 많이 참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면요. 다양한 소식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발빠르게 취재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하는 방송 시사인 팟캐스트 경제 인싸입니다.